이성관계를 철저히 조심해야 돼. 올해는 이성관계로 인해서 내가 안 좋게 망신 아닌 망신살, 금전적인 거래 투자나 뭐 금전적인 거래는 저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부부 간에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 있다 하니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나쁘지 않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묘생 분들, 자, 일곱수. 일곱수는 무조건 좋다 이런 선입견 아닌 선입견이 있어요. 뭐 성주운이다? 그거 아니거든요. 올해는 이분들은 이성관계를 철저히 조심해야 돼. 올해는 이성관계로 인해서 내가 안 좋게 망신 아닌 망신살, 사람 조심, 이성관계 이걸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서로 상대를 덜 건드리려고 해야 돼요. 이제 뭐 내가 새롭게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어, 새롭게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어 해도 나는 올해는 좀 천천히 사람을 조금 알아보고 서로 뭐 교제를 하든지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나. 그리고 무슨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씨 또 미역국 먹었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해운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다. 그러니까 한 두어 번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는데, 하반기에 가서는 삼재여도 내가 어떤 뭐 자격증, 뭐 시험 이런 운, 직장운, 뭐 학교나 뭐 어떤 합격운, 이거는 하반기에 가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정묘생 분들은 이제 변화 변동을 올해는 조금 조심을 하여라. 왜? 이제 내가 하는 일을 변동수, 내가 뭐 머무는 공간, 뭐 직장이면 직장, 사업하시는 분들, 장사하시는 분들, 뭐 이전을 하려고 한다, 확정을 하려고 한다, 뭐 이사를 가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천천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더군다나 상반기 3월, 4월에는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? 이제 드는 삼재가 좀 많이 탈 수 있는 시기다. 그러니까 그 시기만 좀 벗어나면 그래도 뭐 정해져 있는 걸 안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. 아주 안 좋을 때는 조금 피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이, 그런 방법이 있지 않겠나 보고, 근데 문서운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변화 변동이 들어도 금전적인 운도 풀려가는 형국인데, 올해는 이제 남과의 돈거래, 금전적인 거래 투자나 뭐 금전적인 거래는 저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앉아서 주고 서서 받는다는 얘기 있잖아요. 올해는 눈탱이 방탱이가 될 수 있어요. 뒤통수 맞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라. 을묘생 분들은 관재에 그 정리수가 들어와 있어요.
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금방 뭔가 해결될 듯 해도 안 되잖아요. 미뤄져 있던 관재라면 올해 정리수가 있어요. 내가 손해를 보든 뭘 하든 조금 마음은 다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정리수가 있으니 나쁜 건 아니다. 해결이 돼야지 어떻게든. 그죠? 그 다음에는 내가 뭔가를 걷어들이는 운이라 그래야 되나? 해결되지 않은 거에 대한 일들이 하나씩 풀어지는 운기다. 이런 분들은 이제 주변에 사람을 잘 둬야 돼요. 사람 간에 약간 정리정돈수? 하반기 가면서부터는 내가 뭔가 활발한 움직임이 생길 수 있다. 인간 조심을 좀 자꾸 하라네. 야, 63세는 계묘생 분들 중에 물론 좋고 나쁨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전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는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그동안에 내가 좀 답답한 일이 있으셨다면 뭐 금전이든 문서든 뭐 자식 문제든 뭐 내 건강 문제든 좀 좋은 소식이 들려와요. 금전운도 좋고 문서운도 좋아지고 있고 부부 간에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 있다 하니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나쁘지 않아요. 부부간에 이별수가 보여요. 근데 나이가 있잖아요. 좀 참으시면 어떨까 싶네요. 75세 신묘생 분들은 먼 거리 여행을 좀 얘기를 해야 돼요. 비행기를 타거나 배를 타거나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 좀 탈이 날 수 있어요. 그런 큰 안 좋은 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디 가서 아프시고 편찮으시면 안 되잖아요. 좋으려고 가는 거고 힐링하려고 가는 건데 저는 원거리 여행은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상의 적신호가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아픈 곳이 생길 수가 있다. 왜 생기는데? 삼재가 좀 그런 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. 근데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라 그랬어요. 고 건강수, 그런 사고수, 질병수 빼면 나머지 운은 나쁘지 않아요. 새롭게 시작하는 거는 그닥 좋다고는 못하지만 기존에 해오던 거는 충분히 더 나아지고 있다. 금전운도 크게 나쁘진 않고 문서운도 좋은 편에 속해요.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좀 열심히 일한다. 어디 가지 않는다. 그냥 그 정도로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요? 감사합니다.